샬롬. 마지막 때 인자가 올 때에 믿음을 보겠느냐 이 말씀을 여러 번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에 오늘은 또 약간 다르게 또 짚어주시면서 강조하셨는데요. 그 부분을 좀 같이 보고, 또 우리가 깨끗한 그 그릇, 우리가 그릇이잖아. 깨끗한 그릇을 죄짓지 않는 그런 회개한 심령으로만 생각을 했는데 좀 더 나아가서 짚어주시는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가 마지막 때 믿음이 되기 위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령께서 해주시는 말씀이십니다. 너희들의 심령이 곧 내가 너희들에게 채워주는 그릇임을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이미로다. 심령은 곧 그릇이라. 많은 것 가운데 내가 가장 쓰고 쓰임받기에 합당한 것, 또한 내가 많은 그 생명의 것으로 채워주는 것, 그것이 곧 깨끗이 한 그릇이라. 생명의 것으로 채워주는 것, 그것이 곧 깨끗이 한 그릇이라. 그렇다고 내가 너희들에게 말한 것 같이 심령은 그릇이라. 너희들에게 있어 그릇이 없는 자가 있더냐? 아니라, 아니라. 내가 모든 자를 창조할 때에 땅을 지은 것과 같이 너희 심령 가운데에 그 그릇을 짓지 아니한 자가 한 명도 없으며 너희들이 듣고 알고 깨닫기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너희가 모두가 되기를 원함이로다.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심령을 땅이라 칭하였고 또한 심령을 그릇이라 칭한 것 같이 땅은 반드시 심어야 하는 것이요 열매를 맺어야 하는 것이 마땅한 것이며 그릇은 또한 반드시 담겨져야 하는 것과 같음이로다. 너희들의 마음 곧 심령의 그릇 가운데에 너희들에게 무엇이 채워지길 원하는지 듣고 깨닫기에 부족됨이 없는 너희가 되길 원함이로다. 너희들의 심령의 그릇 가운데에 무엇이 채워지길 원하느냐? 너희들이 원하는 것, 너희들의 풍족함으로 채워지기를 원함이더냐? 너희들의 그 채워지기 원하는 것과 같이 내가 너희들에게 채워주길 원하는 것, 그것이 하나가 되는 자가 복된 것임을 기억하기를 원함이로다. 복됨이로다, 복됨이로다. 심령의 그릇이 지은 자와 하나가 되고 담겨어 주기를 원하는 자와 곧 그 그릇과 그릇의 주인이 하나가 되는 것, 그것이 가장 큰 복임을 너희들이 깨닫기에 부족됨이 없기를 원함이로다. 구하라, 구하라, 구하라. 아무리 귀하고 아무리 아름다운 그릇일지라도 그 그릇이 주인에게 구하기를 이렇게 구한다 치자. 주인이여, 주인이여, 내가 원하는 것은 이 같은 것이니 내가 원하는 이 같은 것으로 채워주시옵소서. 이같이 고백하는 자가 있으나 어떤 그릇은 주인이여, 주인이여, 주인께서 내게 깨끗이 닦여진 이 그릇 안에 주인께서 채워주시기를 원하시는 것으로서 내게 채워지기를 원하오니 주여 합당한 것으로 채워주시옵소서. 그것이 만들어진 그릇으로서 기쁨이요 또한 나에게 부어주시는 자, 나의 주인이신 분이 기쁨이 되기에 내가 기쁨이니이다. 이렇게 그와 같이 고백하는 자가 복된 자임이로다.
사랑하는 자들아, 이것이 복됨이로다. 이것이 복됨이로다. 이것이 복됨이로다. 후자와 같이 그 그릇과 또한 그 주인의 심령이 하나가 되는 자가 반드시 복된 자임을 알 수 있음이로다. 그와 같은 자들은 그와 같은 열매를 맺게 될 것인데, 하나가 됨으로 말미암아 그가 그의 나라에 왔을 때에 아버지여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나에게 원하는 것으로 내게 채워주셨으므로 말미암아 내가 너무나도 기쁨이니이다. 나의 기쁨이 아버지의 기쁨이었고 또한 아버지의 기쁨이 나의 기쁨이었으므로 말미암아 아버지께 영광을 돌려드리오니 아버지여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이같이 나에게 고백할 자가 있는 것이 내게 너무나도 기쁨이로구나. 어떤 그릇은 자신이 원하는 것으로 채워지지 않는 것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말하는도다. 아버지여 아버지여 어찌하여 내가 원하는 것으로 채워주지 않으시고 아버지께서 원하는 것으로만 채워주셨으므로 그러므로 말미암아 내가 만족함이 없음이니이다. 내가 기쁨이 없음이니이다. 아버지 어찌하여 당신께서 원하시는 것만으로 내게 채우기를 원하시나이까? 나에게도 기쁨을 채워주기를 원하지 아니하시나이까? 내게도 기쁨을 주시기 원하여서 내가 원하는 것으로 채워주시기를 간절히 원하나이다. 이와 같이 고백하는 이가 나의 나라에 왔을 때에 이같이 고백하지 아니하겠더냐? 아버지여 아버지여 당신께서 당신이 원하시는 것으로만 내게 채워주셨기에 내게 아무런 기쁨이 없사온즉 아버지도 기쁨이 없으셨고 나 또한 기쁨이 없지 아니하였나이까? 내가 기쁨이 없었으므로 아버지도 기쁨이 없음이니이다. 이와 같이 고백하지 아니하는 자가 되기를 나는 원함이로다. 사랑하는 자들아, 더욱더 신령과 진정으로 너희들의 심령 가운데 구하는 모든 것이 내가 너희들에게 주기를 원하는 것과 또한 그릇된 자들로서 너희들도 또한 받기를 원하는 것이 하나가 되기를 간절히 내가 원함이로다. 사랑하는 자들이여, 많은 이들은 기도로 간구하고 또 많은 이들이 기도로 인하여 애통하는 심령과 가난한 심령으로 아뢰고 있으나 나와 하나가 되는 그와 같은 기도로 애통하는 심령으로 구하는 자들이 적으니 너무나 안타까움이로다. 허나 내가 마지막 때의 믿음을 보겠느냐 하는 것이 곧 이것인데, 그 심령, 그 담아질 수 있는 그릇이 결국은 자신들이 원하는 것으로 채워지지 아니하므로 그러므로 말미암아 떠나는 자들이 많다는 것이로다. 내가 마지막 때의 믿음을 보겠느냐 하는 것이 곧 이것인데, 그 심령, 그 담아질 수 있는 그 그릇이 결국은 자신들이 원하는 것으로 채워지지 아니함으로 인해서 떠나는 자들이 많다는 것이로다. 마지막 때의 믿음을 보겠느냐 하는 말이 곧 그 같은 것과 같으므로 너희들이 더욱더 나의 것을 구해야 할 것임이로다.
아버지, 아버지여, 나의 육적으로 또한 이 세상 가운데 필요한 것들이 이것도 있고 저것 또한 있으며, 아버지여, 내가 무엇을 구해야 하겠나이까? 내가 여러 가지 구하는 모든 것들이 온전히 아버지께서 내게 주기를 원하시는 것임을 간절히 원하오니 아버지여, 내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같이 육적으로 필요한 것이나 영적으로 필요한 것이라도 나에게 이같이 구할 때에 육적으로 구한 것들도 나와 합하게 된 것으로 인하여서 내가 채워주게 되는 것과 같음이로다. 육적으로 필요한 것일지라도 너희들이 정욕으로 쫓고 너희에게 합당한 것이 아닌 것으로 구하되 나에게 영광이 되지 않는 것은 내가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는 것이 마땅함이로다. 허나 육적인 것일지라도 그것이 너희와 나에게 하나가 되고 뜻이 합한 것이 될 때에 나는 너희에게 채워주는 것이 마땅함이로다. 이것이 곧 주는 자와 받는 자가 하나인 것과 같은 것임이로다. 너희들이 더욱더 나의 나라의 영광을 위하여 구하고 너희들의 삶 가운데 필요한 것으로 구할 때는 더욱더 나의 뜻을 구하라. 아버지께서 주시길 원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저 또한 아버지께서 주시기를 원하시는 것을 알고 아버지께 간절히 구하기를 원하오니 세상 가운데 필요한 것과 영적인 것 또한 아버지 나라의 영광을 위하여서 한마음 한뜻으로 기도하기를 원하오니 아버지의 뜻을 내게 알려주시옵소서. 이와 같은 심령으로 한마음 한뜻으로 구하는 자가 복되다 말씀하였사오니 주여, 이같이 구할 수 있는 하나님의 종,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여 도와주시옵소서. 이와 같은 자들이 결국 나와 하나가 됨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게 되는 것임을 너희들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임이로다. 예수 그리스도로 통하여 반드시 여호와께 나오는 자를 구원에 이른다고 말씀하신 것 같이 너희들의 심령 가운데 구하는 모든 것이 여호와를 의지함으로 구하는 자들에게는 반드시 응답받게 될 것이요 또한 반드시 구원에 이르게 될 것임을 기억해야 할 것임이로다. 사랑하는 자들아, 모든 것을 구할 때 더욱더 나와 합한 것으로 구할 수 있는 자들이 되기를 내가 간절히 원함이로다. 사랑하는 자들이여, 너희들이 원하는 것이 채워지지 아니할지라도 기뻐하고 감사하는 것, 그것이 곧 너희들에게 응답되는 것이 아니겠더냐? 모두 환경을 극복하고 모든 환경을 극복하고 모든 환경을 초월하는 그것, 그것은 곧 내가 너희들에게 주어야 하는 합당한 것들이 될 터인데, 그것은 내가 너희들에게 주어야 하는 성령 충만함으로만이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인데, 너희들이 간절히 간절히 그것을 원할 때에 내가 너희들에게 주기 원하는 것이 그 같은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너희들에게 이루어지는 것이 마땅함이로다. 사랑하는 자들아, 구하고자 할 때에 주는 자와 받고자 하는 자가 한마음 한뜻이 되기를 내가 간절히 원함이로다. 사랑하는 자들이여, 내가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함께 하리라고 한 것과도 같이 세상 끝날까지 너희들이 구하는 그 모든 것이 나와 합당한 것으로 하나 된 것으로 구하는 데에 조금도 부족됨이 없는 너희가 모두가 되기를 내가 간절히 원함이로다. 아멘. 여기서 몇 곳 좀 우리 되짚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깨끗한 그릇은 하나님의 생명의 것으로 가득 채워진 것이 깨끗한 그릇이라고 말씀하셨고요. 중요한 부분, 마지막 때에 믿음을 보겠느냐 하는 이것이 결국은 우리가 원하는 것을 채우지 않아서 그것으로 인해서 떠나는 자들이 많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것으로 떠나기 때문에 이것을 이유로 말미암아 마지막 때에 그 믿음을 보겠느냐 하는 말씀이 적용이 된다는 말씀을 하시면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채워지는 그런 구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 믿음을 보겠느냐 하는 말이 곧 그 같은 것과 같으므로 같다고 너희들이 더욱더 나의 것을 구해야 할 것임이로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자신에게 채워지지 않음으로 떠나는 그것이 믿음이 없는 자가 떠나는 것과 같다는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많은 자들이 그래서 떠나기 때문에 구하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또 한 부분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요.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고 구원에 이른다고 했잖아요. 그와 똑같이 지금 여호와를 의지함으로 구하는 자들에게 반드시 하나님께서 응답을 하시는데 그 구원에 이르게 될 것도 같이 말씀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것과 동시에 이렇게 말씀하셔서 지금 너희가 심령 가운데 구하는 모든 것이 여호와를 의지함으로 구하는 자들에게는 반드시 응답이 될 것이기도 하고 또한 반드시 구원에 이르게 될 것임을 기억해라. 그러니까 지금 구하는 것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구원에 이르게 하는 이런 것까지도 되어진다고 이 말씀을 지금 하시는 거예요. 이 마지막 때는. 그래서 지금 이 말씀에서 주시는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과 일치하는 그 구하는 기도가 굉장히 중요함을 말씀해 주시는 거고, 그것으로 인하여서 자신들의 마음에 채워지지 않는 자들이 믿음에서 마지막 때는 떠나게 된다는 그 말씀과 연결되어 있다, 이 말씀을 해주신 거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맞게 구하는 기도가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을 오늘 말씀에서 배워봅니다. 저도 이 말씀이 이렇게 되었는지 사실 깊이 제가 좀 살펴보고 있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 하나님의 뜻과 일치돼서 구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으로 우리가 받고 앞으로 믿음이 준비되기를 원합니다. 샬롬.